아직 스승이 아니라면, 아직 자신이 부처라는 걸 모른다면 부처라고 말해선 안 돼요. 그건 큰 업장을 초래해요. 그건 우주의 영적인 법을 어기는 죄 가운데 가장 큰 죄이죠. 그래서 아직 스승이 아닌데 스승이라고 선언하면 안 되는 겁니다. 부처님께선 그와 같은 죄를 범하면 무간지옥에 떨어진다고 하셨어요. 아직 아무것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추종자들이 자신을 대단하게 여기게 만들죠. 그런 뒤 모든 부처의 위상을 떨어뜨리는 행동을 해요. 가령 그들의 우월하고 신성한 지위를 마귀 들린 자신의 저급한 등급에 빗대어 말하죠. 알겠어요? 그러니 그러지 마세요. 진정한 보살이라면 자기 스스로 알 거예요. 내면의 진정한 영적 세계를 전혀 모른다면 여러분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 악마 같은 자신의 저급한 동기를 위해 취약한 사람들을 속이지 마세요. 관음보살, 그분은 알아요. 그분은 부처님께 자신이 얻은 걸 말하고 자신의 수행법을 말했죠. 관음 법문 말이에요. 내면의 소리를 듣는 법문, 내적 가르침의 법문이죠. 그래서 그녀는 모든 곳의 소리를 듣고 도움을 청하는 온갖 중생을 도울 수 있어요. 부처님과 승단 앞에서 자신의 영적 지위, 진정한 지위에 관해 말했죠. 사실 관음보살은 때로는 여성의 모습으로, 때로는 남성의 모습으로 나타나시기 때문에 남성이라 하든 여성이라 하든 상관없어요. 우리 영혼에는 나는 남자다, 나는 여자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신체 기관이 없어요.
In the soul in order to say I'm a male or I'm a female.
전생, 이번 생 직전의 전생에서 나는 인도 남자였어요. 바바 사완싱지 마하라지였죠. 이제 진실을 밝힐게요. 더는 진실을 말하는 게 두렵지 않아요. 전에는 많은 걸 숨겼고 이 모든 걸 직접 밝히지 않았죠. 여러분 모두를 위해 지구에서의 내 사명을 좀 더 오래 안전하게 계속하려고요. 하지만 난 오늘 두 가지를 말하겠어요. 전생에 나는 바바 사완싱지 마하라지였어요. 그리고 이번 생은 나의 진정한 자아로, 진정한 대부처로 특별한 목적을 위해 이 시기에 내려왔죠. 나는 매일 많은 것, 모든 것을 희생해요. 매일 문제가 생기고 고통이 있고 좋지 않은 일들이 생겨요. 하지만 난 그 모든 걸 감당할 수 있어요. 나를 불쌍히 여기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아니죠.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면 난 기꺼이 도울 거예요. 다만 이젠 여러분이 진실을 알아야 해요.
혹시라도 난 회복 중이지만 몸이 오래 버틸 수 있을진 모르겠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말해주는 거예요. 난 더는 두렵지 않아요. 이제는 누구라도 내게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신의 은총으로 난 누구든 도울 수 있죠. 나를 믿는 누구나 해탈시킬 수 있어요. 하지만 그들 자신이 더 자비로워져야 해요. 그들 스스로 존엄한 인간이 돼야 하죠. 내 도움에만 의존하지 말고요.
It's not just relying on my help.
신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스스로를 도와야 해요. 여러분은 부처예요. 성불의 길을 걷는 미래의 부처들이죠. 신의 자녀들이에요. 그에 걸맞게 사세요. 그러면 돼요. 품위 있게 행동하고 자신과 남을 잘 대해주세요. 매일 신께 감사하고 여러분을 위해 전부를 희생하시는 모든 성현께 감사하세요. 그래서 당연하게도 진정한 스승을 따르는 모든 신도들이 성현들을 진정으로 숭배하고 그들에게 진정으로 감사하는 거죠. 스승의 힘과 축복으로 그 위대함을 경험했으니까요. 물론 여러분은 내 제자이고 여러분은 최고예요. 여러분은 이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해요. 여러분도 이미 그걸 알죠. 여러분이 내면으로 하는 체험들은 누구나 다 하는 게 아니죠. 그들이 얼마나 오래 수행을 했든 간에요. 여러분은 내면의 세계를 체험하고 신을 만나고 주 예수님과 부처님을 그분들의 거룩한 나라에서 만나는 체험을 해요. 이 지구상의 모두가 그런 체험을 하는 건 아니죠. 그들은 아스트랄계 같은 낮은 등급일 수도 있지만 그 세계들만 해도 이미 너무 아름다워서 아무도 그곳을 떠나 이 격동의 세계로 돌아오길 원치 않죠. 별로 깨끗하지 않은 이 물질계로요. 허나 소위 내 제자들인 여러분은 대단해요. 여러분은 놀랍고 강력합니다. 아무나 여러분처럼 할 순 없죠. 다 그렇단 건 아니에요. 자신을 점검해 보면 알 겁니다. 자신이 훌륭한지 중간인지 낮은지요. 아니면 심지어 낮은 것보다 더 나쁜 상태인지요. 여러분 중 일부는 여전히 마귀의 관념에 사로잡혀 있죠. 그래서 이기적인 이득을 위해 마귀들이 자신을 이용하게 두죠. 내가 도울 수 없으니 참 딱한 일이죠. 여러분은 내 가르침과 반대로 하니까요. 그들 중 일부는 오랫동안 내 제자였어요.
허나 난 아무것도 단 한 푼도 요구한 적 없어요. 한데 어찌 남들에게 그렇게 할 수 있죠? 이른바 나의 출가승들은 사람들에게 입문을 주도록 내가 그들을 보내는 경우 그 비용을 내가 지불해요. 항공료와 택시비, 연료비까지 지불하죠. 여러분의 형제자매 중 한 사람이 입문 장소까지 차로 데려다 준다면요. 우린 여러분한테서 아무것도 안 받죠. 한데 소위 날 따른다는 사람이 내 흉내를 내고 다른 건 비슷하게 하면서 돈은 왜 받죠? 그건 좋지 않아요. 그건 큰 악업을 짓는 일임을 알아야 해요. 사람들은 피땀 흘려가며 힘들게 돈을 벌어요. 그들은 가족들을 부양해야 하고 정부에 세금을 내야 해요. 차를 수리해야 하고 아이들을 돌봐야 해요. 때로는 아이들이 아프기도 하죠. 또 부모님을 돌봐드려야 하고 형제자매들도 걱정해야 하죠. 다른 일들도 있고요. 그들의 돈은 그들의 땀과 눈물이에요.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하는 거죠. 내 출가승들을 돌보고 내가 쓰는 걸 감당하려고요. 지금은 하루에 한 끼를 먹으니 생활비가 별로 안 들죠. 이따금씩 비건 수프처럼 간단한 걸 두어 컵 마실 수도 있어요. 허나 대부분은 하루에 한 끼만 먹어도 이미 배부르고 충분해요. 그리고 저녁에 약간 배가 고프면 그냥 물을 좀 마시면 돼요. 따뜻하거나 차가운 물이요. 기후나 취향에 따라서 다르겠죠. 그럼 괜찮을 거예요. 그저 잠시 몇 초 동안 허기를 느낄 수는 있지만 바쁘게 다른 일들을 하고 명상을 하고 신과 부처님, 스승들께 경배드리고 감사드리고 나면 더는 배고프지 않게 되죠. 그건 그저 환상일 뿐이죠. 혹시나 다른 많은 것처럼 비건 수프도 여러분이 따라하고 싶다면 요즘엔 정말 만드는 게 쉬워요. 요리할 필요도 없어요. 비건 채소 큐브나 채소 가루 같은 게 있죠. 그걸 컵에 넣고 샐러드 몇 잎을 넣은 뒤 뜨거운 물을 부어주기만 하면 돼요. 바로 먹을 수 있죠. 혹은 건조된 것, 비건 가루도 있어요. 묽은 스프인데 간단해요. 여러분이 때로 위장에 문제가 있는 경우, 때로 몸이 좋지 않거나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에는 며칠간 별로 먹지 못하니까요.
Too stressed out,
그땐 식욕이 전혀 없어서 거의 먹지를 못하죠. 그러면 오후에는 위장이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Stomach problem, like gas,
속이 가스가 차고 위통이 생기는 것처럼요. 그럴 땐 뭘 좀 마시는 게 좋아요. 물이나 이런 간단한 비건 수프를요. 난 좀처럼 쓰지 않아요. 아직까진 쓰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원하면 쓸 수 있죠. 혹시나 필요할까봐 이 작은 비건 패키지를 몇 개 준비했지만 난 필요치 않았어요. 계속 장보길 원치 않으면 건조된 제품을 준비해서 자신을 간단히 돌볼 수 있죠. 여러분이 혹시나 따라하고 싶다면요. 허나 난 아무것도 추천 안 해요. 난 옷만 해도 더는 승복이나 사제복을 입지 않아요. 비록 전에는 힌두교, 불교, 기독교와 같은 몇몇 승단에 합류한 적도 있지만요.
Buddhism as well as Christianity. Yeah.
난 선교사 자격증이 있어요.
Kind of certificate. <laughs>
선교사 자격증을 딴 거죠.
As a missioner.
허나 그런 옷은 안 입죠. 한 종교만을 골라서 그 종교만이 유일한 최고의 종교이며 타 종교는 열등하다고 선언하고 싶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승복이나 사제복을 입지 않아요. 전에 누가 말했죠. 내가 똑같은 승복을 입고 자기네 제자와 신도들을 빼앗으려 한다고요. 또한 난 사람들이 내게 계속 절을 하고 보시하는 걸 원치 않아요. 내가 출가자란 이유로요. 그래서 내가 쓸 돈을 내가 버는 거예요. 그게 이유 중 하나이죠. 인간은 생계비를 벌기 위해 이미 충분히 고통받고 있다고 느끼니까요. 근데 내가 왜 그들에게 짐을 지우겠어요? 내 작업 그룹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난 그들을 돌봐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업을 시작한 겁니다. 전에는 집도 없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출가해서 나를 따랐거든요. 우린 아무 데서나 지냈죠. 풀숲이나 들판, 강둑 어디서든 야영을 했어요. 그들에겐 그리 좋진 않았죠. 그들이 젊었기 때문에 난 그들을 잘 돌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린 사업을 했고 그 이후로 계속한 거죠. 그리고 신의 은혜와 모든 부처님의 축복 덕분에 우리는 몇몇 사업을 할 수 있었고 스스로를 부양하면서 추가로 전쟁이나 재난 피해자 같은 어려운 상황에 처한 남들을 도울 수 있었어요.
Dire situation like victims of war or disaster.
나 자신과 내 팀, 내 사람들, 여전히 거기에 남아있는 출가 제자들을 돌볼 수 있도록 신의 은총으로 천국이 주신 모든 도움과 관대함에 감사드립니다.
My people, my leftover residents, monks and nuns who are still there.